프란치스코 내년도 해외 방문 일정에 북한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미국의 해외방송이 교황청 관계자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교황청 관계자는 내년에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북이 성사되지 않을 것으로 본다며 이미 해외 순방 일정이 꽉 차 있고 모두 북한보다 방문이 시급한 나라들이라고 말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지난 10월 교황청을 공식 방문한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 김정은 위원장의 교황 초청 의사를 전달받고 북한의 초청장이 오면 갈 수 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장지은 앵커입니다.
오늘 낮 1시 40분쯤 관악구의 한 아파트 1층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아파트 주민 2명이 근처 병원으로 이송됐고 잠자던 주민 30명이 대피했습니다. 불은 35분 만에 꺼졌지만 지하에 있던 통신선과 배관 등을 태워 소방 추산 1,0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박수연 앵커입니다.
오늘 낮 1시 40분쯤 관악구의 한 아파트 1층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아파트 주민 2명이 근처 병원으로 이송됐고 잠자던 주민 30명이 대피했습니다. 불은 35분 만에 꺼졌지만 지하에 있던 통신선과 배관 등을 태워 소방 추산 1,000만 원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박민서 앵커입니다.
경의선에 이어 동해선 철도 북측 구간에 대한 남북 공동조사가 오늘 시작됐습니다. 동해선 철도 공동조사에 참여하는 남측 조사단원 28명은 오늘 오전 대형버스 한 대를 이용해 동해선 육로로 방북했습니다. 조사단은 북측 인사들과 오늘부터 17일까지 금강산에서 두만강까지 800km 구간을 이동하며 철로와 시설 상태 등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우리 열차가 동해선 북측 현지 구간을 달리는 것은 분단 이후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권은 앵커입니다.
오늘 낮 1시 40분쯤 관악구의 한 아파트에서 1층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아파트 주민 2명이 근처 병원으로 이송됐고 잠자던 주민 30명이 대피했습니다. 불은 35분 만에 꺼졌지만 지하에 있던 송신선과 배관 등을 태워 소방 추산 1,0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박희주 앵커입니다.
프란치스코 내년도 해외 방문 일정에 북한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미국의 해외방송이 교황청 관계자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교황청 관계자는 내년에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북이 성사되지 않을 것으로 본다며 이미 해외 순방 일정이 꽉 차 있고 모두 북한보다 방문이 시급한 사람들이라고 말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지난 10월 교황청을 공식 방문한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 김정은 위원장의 교황 초청 의사를 전달받고 북한의 초청장이 오면 갈 수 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정은지 앵커입니다.
프란치스코 내년도 해외 방문 일정에 북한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미국의 해외 방송이 교황청 관계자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교황청 관계자는 내년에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북이 성사되지 않을 것으로 본다며 이미 해외 순방 일정이 꽉 차 있고 모두 북한보다 방문이 시급한 나라들이라고 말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지난 10월 교황청을 공식 방문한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 김정은 위원장의 초청 의사를 전달받고 북한의 초청장이 오면 갈 수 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김지훈 앵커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차기 의장 유력 후보인 로런스 서머스 전 재무장관이 자진 사퇴 의사를 밝혔다고 월스트리트 저널 등 외신들이 현지시간 15일 긴급 보도했습니다. 서머스 전 재무장관은 오바마 대통령에게 보낸 서한에서 앞으로 나에 대한 인준 과정이 험난할 것이라며 이는 연준이나 궁극적으로 미국 경제 회복에 도움이 되지 못할 것이라며 사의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당초 로렌스 서머스 전 장관은 재닛 옐런 연준 부의장과 차기 연준 의장 유력 후보로 꼽혀왔지만 미 언론들은 의회 내 반대 기류로 인해 인준을 얻기가 쉽지 않다는 전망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서가현 앵커입니다.
경의선에 이어 동해선 철도 북측 구간에 대한 남북 공동조사가 오늘 시작됐습니다. 동해선 철도 공동조사에 참여하는 남측 조사단원 28명은 오늘 오전 대형버스 한 대를 이용해 동해선 육로로 방북했습니다. 조사단은 북측 인사들과 오늘부터 17일까지 금강산에서 두만강까지 800km 구간을 이동하며 철로와 시설 상태 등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우리 열차가 동해선 북측 현지 구간을 달리는 것은 분단 이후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임서연 앵커입니다.
경의선에 이어 동해선 철도 북측 구간에 대한 남북 공동조사가 오늘 시작됐습니다. 동해선 철도 공동조사에 참여하는 남측 조사단원 28명은 오늘 오전 대형 버스 한 대를 이용해 동해선 육로로 방북했습니다. 조사단은 북측 인사들과 오늘부터 17일까지 금강산에서 두만강까지 800km 구간을 이동하며 철로와 시설 상태 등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우리 열차가 동해선 북측 현지 구간을 달리는 것은 분단 이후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류승민 앵커입니다.
경의선에 이어 동해선 철도 북측 구간에 대한 남북 공동조사가 오늘 시작됐습니다. 동해선 철도 공동조사에 참여하는 남측 조사단원 28명은 오늘 오전 대형버스 한 대를 이용해 동해선 육로로 방북했습니다. 조사단은 북측 인사들과 오늘부터 17일까지 금강산에서 두만강까지 800km 구간을 이동하며 철로와 시설 상태 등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우리 열차가 동해선 북측 현지 구간을 달리는 것은 분단 이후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김곤희 앵커입니다.
오늘 낮 1시 40분쯤 관악구의 한 아파트 1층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아파트 주민 2명이 근처 병원으로 이송됐고 잠자던 주민 <laughs> 30명이 대피했습니다. 불은 35분 만에 꺼졌지만 지하에 있던 통신선과 배관 등을 태워 소방 추산 1,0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하린 앵커였습니다.
오늘 낮 1시 40분쯤 관악구의 한 아파트에서 아파트 1층에서 <laughs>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아파트 주민 2명이 근처 병원으로 이송됐고 잠자던 주민 30명이 대피했습니다. 불은 35분 만에 꺼졌지만 지하에 있던 통신선과 배관 등을 태워 소방 추산 1,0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laughs> 이상 뉴스데스크 김관영 앵커입니다.
경의선에 이어 동해선 <laughs> 철도 북측 구간에 대한 남북 공동조사가 오늘 시작되었습니다. 동해선 철도 공동조사에 참여한 남측 조사단원 28명은 오늘 오전 대형버스 한 대를 이용해 동해선 육로로 방북했습니다. 조사단은 북측 인사들과 오늘부터 17일까지 금강산에서 두만강까지 800km 구간을 이동하며 철로와 시설 상태 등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우리 열차가 동해선 북측 현지 구간을 달리는 것은 분단 이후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천승환 앵커입니다.
4번 서우진. 오늘 낮 1시 40분쯤 관악구의 한 아파트 1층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아파트 주민 2명이 근처 병원으로 이송됐고 잠자던 주민 30명이 대피했습니다. 불은 35분 만에 꺼졌지만 지하에 있던 통신선과 배관 등을 태워 소방 추산 1,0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서우진 앵커입니다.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이 현지 시간 15일 이번 주부터 본격화할 것으로 예상되는 의회의 연방정부 부채 상한 증액 협상과 관련해 절대 양보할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이날 ABC 방송에 출연해 부채 상한에 관해서는 지금껏 협상의 의지를 보이지도 않았고 앞으로도 타협하지 않을 것으로 강조했습니다. 그는 이어 올해 10월부터 내년 9월까지 해당하는 2014 개년도 예산안에 대해서는 협상의 여지가 있다면서도 공화당이 주장하는 큰 폭의 정부 지출 삭감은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황성훈이었습니다.
오늘 낮 1시 40분쯤 관악구의 한 아파트 1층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아파트 주민 2명이 근처 병원으로 이송됐고 잠자던 주민 30명이 대피했습니다. 불은 35분 만에 꺼졌지만 지하에 있던 통신선과 배관 등을 태워 소방 추산 1,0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박수연 앵커입니다.
경의선에 이어 동해선 철도 북측 구간에 대한 남북 공동조사가 오늘 시작됐습니다. 동해선 철도 공동조사에 참여하는 남측 조사단원 28명은 오늘 오전 대형 버스 한 대를 이용해 동해선 육로로 방북했습니다. 조사단은 북측 인사들과 오늘부터 17일까지 금강산에서 두만강까지 800km 구간을 이동하며 철로와 시설 상태 등을 살펴볼 예정입니다. 우리 열차가 동해선 북측 현지 구간을 달리는 것은 분단 이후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김서진 앵커였습니다.
프란치스코 내년도 해외 방문 일정에 북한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미국 해외 방송이 교황청의 관계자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교황청 관계자는 내년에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북이 성사되지 않을 것으로 본다며 이미 교황 순방 일정이 꽉 차 있고 모두 북한보다 방문이 시급할 나라들이라고 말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지난 10월 교황청 공식 방문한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 김정은 위원장의 교황 초청 의사를 전달받고 북한에 초청이 오면 갈 수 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안지훈 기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낮 1시 40분쯤 관악구의 한 아파트 1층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아파트 주민 2명이 근처 병원으로 이송됐고 잠자던 주민 30명이 대피했습니다. 불은 35분 만에 꺼졌지만 지하에 있던 통신선과 배관 등을 태워 소방 추산 1,000만 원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박희주 앵커입니다.
오늘 낮 1시 40분쯤 관악구의 한 아파트 1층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아파트 주민 2명이 근처 병원으로 이송됐고 잠자던 주민 30명이 대피했습니다. 불은 35분 만에 꺼졌지만 지하에 있던 통신선과 배관 등을 태워 소방 추산 1,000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하린 앵커였습니다.
프란치스코 내년도 해외 방문 일정에 북한이 포함되어 있지 않다고 미국의 해외 방송이 교황청 관계자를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교황청 관계자는 내년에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북이 성사되지 않을 것으로 본다며 이미 해외 순방 일정이 꽉 차 있고 모두 북한보다 방문이 시급한 나라들이라고 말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지난 10월 교황청을 공식 방문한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 김정은 위원장이 교황 초청 의사를 전달받고 북한의 초청장이 오면 갈 수 있다고 언급한 바 있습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정은지 앵커입니다.
오늘 낮 1시 40분쯤 관악구의 한 아파트 1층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아파트 주민 2명이 근처 병원으로 이송되었고 잠자던 주민 30명이 대피하였습니다. 불은 35분 만에 꺼졌지만 지하에 있던 통신선과 배관 등을 태워 소방 추산 1,000만 원의 재산에 피해가 났습니다. 이상 뉴스데스크 안지훈 앵커입니다. 감사합니다.
7번 임서연입니다.
10반, 3번 <laughs> 류승민입니다.
안 물었어. 너부터 할 거야.
야, 너부터 하라니까.
알았어.
내가 이런. 내 목소리가 이랬어? 와, 처음 알았다. 네.
12번 김곤희입니다.
31번 할인입니다. 잠깐만, 아직 시작하지 나 순서 모르겠어. 오케이, 하자. 고 잠자던 주민 선생님 다시 하면 안 돼. 관, 악, 구. 오늘 낮 1시 40분쯤 관악. 아이씨. 아, 진짜.
그냥 또 해도 된다.
어, 제발.
저 먼저 말이라고요?
지하에 있던 통신선과 배관 등 웃지 말라고. 다시 할게요. 오늘 낮 1시 40분쯤. 네가 먼저 해.
좀 똑바로 하라고. 아, 진짜.
어떻게 하냐고. 저거 이제 끊겼는데.
아, 또 하기 싫었는데 정말. 니 먼저.
네, 처음입니다.
다시 해도 돼?
지금 다시 해도 돼요?
야, 1713 냥 아리가또.
조용히 해. 나와, 나와.
나 먼저야. 가족이 돼주라. 가족이 돼주라. 내 집이 돼주라.
어차피 편집할 거야. 나머지 안 할 사람 다 들어와.
보이지도 않았고 다음 아니 앞 아니 뭐 니네 먼저 해.
나 머리 왜 이렇게 나갔어?
괜찮아.
내년에 프란치스코 교황의 방북이 <laughs> 다시 한번 할게요. 모두 북한보다 방문이 시급한 나라들이라고 말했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은 지난 10월 교황청을 공식 방문한 문재인 대통령으로부터 <laughs> 네, 그냥 전에 거 써주시면 안 돼요?
붉은색 푸른색 그 사이 상처는
나 너무 슬퍼.
시간.
노란색 빛을
안녕하세요. 가나다라 마바사.
가나다라 마바사.
저 병원으로 이송됐고 다시 해야겠다. 이걸로 봐야겠다.
다 할게. 나 빨리 할게. 자, 하겠습니다. 28번 정은지입니다. 프란치스코. <laughs> 괜찮아, 괜찮아.
나도 한 번 다시 해도 돼?
응.
19번 박희주입니다.
28번 정은지입니다.
관악구의 한 아파트에서 1층에서 오늘 낮 1시 40분쯤 관악구의 아이.
I N O I.
아, 잠깐만.
쌤, 응, I 이거 자르지 마세요. 부탁해요.
<laughs> 오늘 낮 1시 40분.
응, 어, 아이.
너 하지 마.
안 할게.
너 해.
아, 제발 날 두고 가지 마세요. 진짜 저 뒤지기, 아니 버려지기 싫어요. 아! 허리 아파. 이거 해야겠다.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차기 의장 유력 후보인 로런스 서머, 뭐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동해선 철도 정신 차려 이 새끼야. 그럴까? 이 구간을 달리는 것은 분단 이후 이번이 처음입니다. 선과 배관 등 태워 소방 쌤, 한 번만 다시 할게. 진짜 마지막. 야, 버리지 마 나를. 이상 뉴스데스크 안지훈 앵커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